수많은 사람들 중에 그대만 보여. Cause you're my love, my baby. 내 가슴이 먼저 그대에게 말해요. Cause you're my destiny. 지루해 널 기다리는 건 시계 주침 소리만 들려와. 어서 내 눈앞에 있어줘. 귀찮아질 때까지 말이야. 하루 종일 아무 일도
떨리지?
손에 잡
아, 떨려 죽을 것 같아.
너 어제 잠도 못 잤다며. 아휴.
이상해진 건지.
아니, 전문 모델도 아니고 헤어 디자이너가 당연히 떨리지. 영재야, 너 못하겠으면 그냥 못하겠다고 해. 내가 얘기해줄까?
아, 이제 와서 어떻게 못하겠다 그래.
그런가? 아, 참 바쁜 애를 데려다가 참 피곤하게. 너 힘들면 얘기해.
알았어.
꽉 잡아.
우리도 앞으로 슬슬 나가볼까?
야, 안 돼. 도로교통법상 벌점 사십 점이야.
야, 그냥 인도로 가가지고 오른쪽 꺾자. 어?
인도로 올라가자고? 야, 안 돼. 이륜차의 인도 주행은 도로교통법 제십삼 조 제일 항에 따라 범칙금 사만 원 및 벌점 십 점.
어, 야, 이게 자동차랑 오토바이랑 뭐가 달라?
안 늦게 빨리 가줄게. 꽉 잡아, 꽉 잡아.